반갑습니다. 김영민입니다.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셨습니다. 조영학님, 해피쿠키님, 하루의 하루님, 비캔드님, 이칠수님, 케빈유님, 김봉주님, 포르테님, 제임스리님, 파란하늘님, 상진조님, 모토원님, 명궁동이님, 전명희님, 손나라님, 길마루님, 좋은소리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계속 영상 찍으라는 메시지 맞죠? 그래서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리 열심히 찍어야 돼요. 왜냐면 민주당이 생각보다 아주 뛰어난 정당입니다. 국가 경영, 행정 서비스, 각 분야 전문가들의 국제 경쟁력 이런 것들은 쓰레기인데 국익을 파괴하는 스케일이 굉장히 크고요. 카르텔로 해먹는 용기도 대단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뛰어난 건 다 해먹고 튀는 과정이 아주 기술적입니다. 감사완박법이라는 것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주 천재적으로 빌드업된 문재인 보호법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지금 감사완박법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감사원이 감사를 개시하거나 감사 결과에 대한 수사 요청을 할 때 반드시 감사위원회의 의결을 거치도록 하는 장치입니다. 그런 내용을 담은 개정안이죠. 민주당은 이미 이 감사원법 개정안 감사완박법을 당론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죠. 감사위 의결 없이 감사 계획 변경도 못하고 중간 감사 결과 발표도 못하도록 손발을 묶어놓는 조항도 추가했습니다. 그럼 감사위원회는 누구냐? 감사위는 최재해 감사원장과 일반위원 6명, 그러니까 총 7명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일반위원 6명 중에 5명이 문재인 정부에서 임명한 인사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은 무슨 이유에선지 정권 교체가 확정된 이후에도 자신의 비서관 출신을 감사위원회 알박기 했어요. 그 알박기부터 이 입법까지 다 준비된 일이겠죠? 대단한 분들입니다. 대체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 블록버스터급 빌드업을 할까요? 감사위에 자기 사람들로 다 채워놓은 다음에 입법을 통해서 감사위의 권한을 늘린 거죠. 감사원의 주요 업무를 감사위가 결정하는 구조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탈원전이라든가 서해 공무원 월북 조작 지시 이런 건 감사 시작도 못하죠. 감사를 시작하고 범죄 혐의를 적발하면 검찰에 수사 요청을 해야 되는데요. 그것도 감사위의 의결을 거쳐야 됩니다. 그럼 무슨 일이 가능해질까요? 주로 감사원이 검찰로 수사를 넘기는 경우는 강제 수사가 시급한 경우겠죠. 그런데 감사위의 소집과 결정이라는 장치가 그 사이에 들어오면 웬만한 사건은 증거인멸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감사 결과는 국회 소관 상임위원회에 보고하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민주당 측 인사가 감사를 받을 때 피의자 조사 결과를 미리 받아보고 법적 대응을 준비할 수 있는 겁니다. 이상하죠? 거기다가 가장 이상한 건 이제 민간인은 주된 감사 대상이 될 수 없다는 희귀한 조항을 넣습니다. 뜬금없죠. 여기서 민간인은 누굴까요? 물론 문재인 양산 시민님이죠. 이건 방탄조끼도 그냥 방탄조끼가 아니라 아주 섬세하게 맞춰진 맞춤 방탄조끼입니다. 민주당에서 이 법안을 통과시키면 대한민국 역사에서 감사원의 독립성이 사라집니다. 이제는 여야 모두 누가 정권을 잡든 더 부패하기 쉽겠죠. 그들의 카르텔을 지키기 위해서 국민의 권익을 지키는 장치를 부셔버린 겁니다. 미친놈에게 공구를 쥐어주면 사고가 터집니다. 종북 카르텔에게 입법권을 쥐어줘도 사고가 터집니다. 김영민에게 마이크를 쥐어주면 빵빵 터집니다. 100만원의 명품 MC, 행사 섭외는 김영민의 MC100, 화환꽃 배달은 1850410 내시플라워.